안녕하십니까, 한스 수학입니다. 네, 이번 시간에는 분수함수를요, 다음과 같이 일반형을 표준형으로 바꾸는 그 작업이 시간이 생각보다 굉장히 오래 걸립니다. 그래서 그 과정을 3초 안에 하는 방법을 알려드리고자 합니다. 자, 함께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일반적으로 다음과 같이 요렇게 있는 분수함수의 일반형을 자, 표준형으로 바꾸는 그 작업이 순서가 다음과 같아요. 어떻게 되냐면은 요렇게 되고요. 분자를 변형시키면 이렇게 되고요. 그 분자를 다시금 또 변형을 시키면은 요렇게 됩니다. 네, 요렇게 되는 것을 보고 우리는 무엇을 생각을 해볼 수가 있느냐? 다음과 같은 함수, 즉 y는 마이너스 x분의 1, 좀 작아서 잘 안 보일 건데, 자, y는 마이너스 x분의 1의 요 함수를 x축으로 얼만큼, 요 함수가 되려면 x축으로 마이너스 1만큼, 그 다음에 y축으로 얼만큼, 요 숫자를 보고 이만큼 평행 이동해야 된다는 것을 우리는 알고 있죠. 그래서 그림을 그려서 나타내면은 다음과 같이 그려진다라고 말할 수 있어요. 여기서 눈여겨봐야 되는 게 요 녀석이 바로 y는 2고요. 그 다음에 여기는 요 직선이 x는 마이너스 1입니다. 알겠죠? 지우고. 자, 결론부터 말을 하자면은, 자, 점근선이 두 개가 있는데 요 점근선을 구하는 방법이 바로 분모를 0 만드는 값, 즉 x는 마이너스 1이 점근선이 된다는 것이고, 그 다음에 y는 2라는 요 점근선을 어떻게 구하느냐, 여기 계수 1분의 2다라는 것을 통해서 y는 2다라고 말할 수 있는 거예요. 그리고 꿀팁으로 하나 더, 요거 변형을 시키는데 요 과정들을 생략하고 바로 나타낼 수 있는 방법이 있는데, 자, x축으로 얼만큼, 마이너스 1만큼, y축으로 2만큼 평행이동하면은 우리는 요 녀석의 값과 그 다음에 요 녀석의 값을 알 수가 있고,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하나 더, 요 녀석의 값을 알고 싶은데 이 녀석을 어떻게 구하느냐, 분모 0 만드는 수 마이너스 1이잖아요. 그 녀석을 분자에다 넣어봐요. 그러면 어떻게 되냐, 마이너스 2 더하기 1은 마이너스 1입니다. 자, 이게 무슨 말이냐, 한번 풀어보면서 선생님이 설명을 하도록 할게요.
자, 다음과 같이 주어져 있어요. 원래 있는 문제인데 스페셜 풀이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러면은 우선은 분모 0 만들수니까 우리는 무엇을 알 수가 있다? 점근선이 x는 얼마다? 이 녀석이 0이 되게끔 하는 마이너스 1이다라는 걸 알 수가 있고, 그 다음에 y는 얼마다? 1분의 2다라고 말할 수 있어요. 맞죠? 그래서 이 식을 다시금 적으면 어떻게 적을 수 있다? 그대로 적어요. 그대로. 어떻게? x 플러스 1분의 더하기 얼마? 요 녀석 2를 적어요. 그 다음에 분자에 넣는 숫자는 분모 0 만드는 마이너스 1을 여기다 분자에다 넣으면은 마이너스 1이 되죠. 그래서 얘가 마이너스 1 이렇게 되는 겁니다. 그래서 그림을 그려보면은 우선 점근선을 알고 있으니까 점근선 따라 어떻게 얘가 y는 얼마? Y는 2라는 점근선과 그 다음에 x는 마이너스 1이라는 점근선이 이렇게 그려지고, 그 다음에 분자의 값이 음수니까 양수면은 요렇게 요렇게 그려질 건데 음수니까 요렇게 요렇게 그려질 것이다 라는 것을 이용해서 다음과 같이 나타나여진다라고 우리는 말할 수 있는 겁니다. 이해가 됩니까? 네. 자, 실전 문제를 한 번 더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일반적인 풀이법이랑 좀 다르죠? 네. 자, 우선은 요 녀석을 0 만드는 x의 값이 1이니까 x는 1이다. 점근선. 그 다음에 y는 얼마다? Y는 얼마다? 1분의 4니까 4다. 요렇게 말할 수 있죠. 고로 요 녀석 식도 바로 적을 수 있어요. 어떻게요? 는 어떻게? x-1분의 4. 그 다음에 분자의 값은 분모 0 만드는 값이 1이니까 분자도 1 집어넣으면 4. 얘가 4라는 거구나. 이렇게 말할 수 있어요. 그리고 우선은 요 녀석을 알아냈으니까 그림을 그려보자면은 다음과 같이 그려진다는 것을 볼 수가 있고, 얼마? x는 1과 y는 4라는 그래프가 그려진 걸 볼 수가 있고, 얘가 양수이기 때문에 요 녀석과 여기에 그려진다는 걸 알 수가 있죠. 그래서 그래프가 다음과 같이 그려지는 것을 살펴볼 수가 있습니다. 어때요? 요게 일반적인 풀이법보다는 좀 더 빠르고 좋죠? 네, 굉장히 실전 문제에서 굉장히 시간을 많이 절약할 수 있습니다. 요 스킬이 있으면은. 자, 한 번만 더 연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문제가 만약에 다음과 같습니다. 자, 그러면은 우선은 점근선이 요 녀석 0 만드는 값이니까 x는 얼마? 2다라고 말할 수 있고, 그 다음에 y는 얼마다? Y는 얼마다? 1분의 마이너스 3이니까 마이너스 3이라고 할 수 있겠죠. 그리고 요 녀석을 굳이 다시 적는다면은 x-2 그 다음에 뒤에 마이너스 3 해주면 되고, 그 다음에 요 녀석의 값은 여기 2를 집어넣으면 0이 되니까 여기도 2를 집어넣어봐요. 마이너스 6에다가 더하기 4하면은 마이너스 2죠.
고로 요 녀석 점근선을 이용해서 그림을 그리면은 다음과 같이 그려지고, 요 녀석이 y는 마이너스 3이고 그 다음에 요 녀석이 x는 2라는 것을 알 수가 있어요. 그리고 요 녀석이 음수이니 요렇게 그려지는 게 아니고 요렇게, 아니 요렇게, 요렇게, 짠! 요렇게 그려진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. 자, 이번 시간에 분수함수를 빨리 그리는 방법을 알아봤습니다. 다음 시간에 더욱더 유익한 수학 스킬을 가지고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. 수고하셨습니다.